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5월 25일 수요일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기억할 만한 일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시편 112편 6절.
다 함께 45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찬미 들으신 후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기쁘니 그 얼굴 친히 뵐 때야 내 기쁨 어떠리. 이 세상 좋은 음악을 다 들어보아도 주 이름보다 좋은 것 또다시 없도다. 주 예수 귀한 이름이 내 자랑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내 영광 되소서. 주 예수 귀한 이름이 내 자랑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내 영광 되옵소서.
미국인이라면 스포츠 팬이 아니더라도 작년 슈퍼볼 승자가 누구인지 알 수 있다. 그 한 번의 경기가 뉴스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기 때문이다. 경기가 시작할 때까지 TV에는 광고들이 맹렬하게 쏟아진다. 광고주들은 30초짜리 광고 하나에 수백만 달러를 지불하고 엄청나게 많은 시청자가 광고를 본다. 가장 많은 시청자 수를 기록한 TV방송 30개 중 29개는 슈퍼볼 방송이었다. 그렇다면 2년 전 슈퍼볼 승자는 누구였을까? 5년 전에는? 진짜 스포츠 팬들만이 기억할 것이다. 사람이 모이는 곳마다 화제가 되었던 풋볼 경기 결과는 시간이 흐르면서 이야기를 꺼내는 사람이 얼마 없고 그나마 잠깐 언급하고 지나가는 정도다. 더 많은 세월이 흐르면 마케팅과 열광에도 불구하고 경기의 결과는 대부분 잊어버린다. 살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오늘 공을 가지고 경기를 벌이는 남자들은 내일이면 사라지며 그 중요성은 지속적이지 않다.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묘사한 것들에 불과하다. 성경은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도록 도움을 준다. 슈퍼볼 MVP나 아카데미 수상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심지어 노벨상 수상자라도 영광의 순간이 지나면 곧 잊히게 마련이다. 하나님께서 정말 귀히 보시는 것, 그분이 눈여겨보시는 성취는 그분을 위해 사는 삶, 특별히 사람들을 하늘로 이끄는 삶이다. 이름 없이 수고하는 선교사, 예수님을 사랑하도록 자녀를 기르는 신실한 싱글맘, 청소년의 마음을 예수님께로 향하게 하는 교회의 교사야말로 영원한 차이를 만들어내는 이들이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는 칭찬, 명성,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그리스도께로 인도한 영혼이야말로 우리가 영원히 축하해야 할 그 무엇이다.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시편 112편 6절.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 명예로운 일을 하여 사람의 기억 속에 남아야 한다는 의미가 있는 속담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서 잊혀지지 않기 위하여 자신들의 눈 앞에 놓여진 그 삶을 살아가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름을 남겨야 하니까요. 경쟁을 하고 남을 짓밟고 더 높은 곳으로 오르려 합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밝게 빛나고 있는 저 태양을 우리는 손바닥을 들어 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저 태양이 사라집니까? 아닙니다. 눈 앞에 있다고 해서 이렇듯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내 눈 앞에 놓여진 것들 때문에 우린 중요한 것을 놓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고린도후서 4장 18절 말씀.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 땅에서의 세상의 유흥과 쾌락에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마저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당신의 품으로 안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여러분과 저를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보이는 것을 위해 사는 삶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혼을 위해 믿음으로 사는 삶, 그 삶을 하늘아버지께서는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영원한 삶으로 이끄시기 위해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십자가에서 영원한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여 여전히 하늘의 기쁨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영원한 행복과 사랑이 넘치는 하늘로 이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삶이야말로 영원히 기억되는 삶이고 그 삶이야말로 영원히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잊혀지지 않는 삶입니다. 믿음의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의 이름도 생명책에 기록되어야 합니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모든 CBN 청취자분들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잊혀지더라도 괜찮습니다. 우리 하늘아버지께서 우리를 영원히 기억하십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원한 주님의 사랑을 바라보심으로 이 땅에서의 모든 형편을 아버지께 내어 맡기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방글라데시에 있는 신승환, 이경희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아드라 코리아와 슬럼 지역 미용 학원 사업을 잘 시작하고 운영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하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을 적기 위하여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의 두 발은 이 땅을 디디며 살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하늘을 향해 활짝 열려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눈앞에 놓인 모든 문제들을 인하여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을 사모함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여 날마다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방글라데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신승환, 이경희 선교사 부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들이 봉사하는 곳에 복을 주시옵시고 아드라 코리아와 슬럼 지역 미용학원 사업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심에 감사드리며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